안녕하세요. 점토연구소별빛입니다. 네, 오늘 한번 이 두 액괴 강시 받아볼 건데요. 먼저 첫 번째 액괴는 딸기 쉐이크 액괴인데, 이 액괴인데요. 그 다들 아시다시피 저 거대로 이 액괴를 만들었었잖아요. 근데 그거는 다들 아시다시피 뭐라 해야 되지? 음, 액괴를 추가한 거잖아요. 근데 제가 어떻게든 비슷하게 하려고 한번 만들어봤어요. 네, 그래서 이 액괴 강시 받을 건데, 이거는 직접 만든 거예요. 근데 이거는 강시는 다섯, 열 개 받을, 열 개 하고, 열 개 하고, 좋아요 다섯 개 달리면 해볼게요. 근데 이게 좀 만드는 거 진짜 복잡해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네. <laughs> 안녕하세요. 근데 몰도 진짜 잘 지켜져. 웬만하면 몰도 안 지키잖아요, 액괴들이. 근데 지금까지도 살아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 이 액괴. 이거는 딸, 딸바쉐 그 액괴입니다. 액괴 이름은 그 왔다 아시죠? 왔다 껌. 그 거기서 알아냈습니다. 그다음 두 번째는 어, 그 샴푸 액괴인데 막, 마, 뭐더라? 마블링 맞아. 그게 있어서 그냥 샴푸 액괴인데 그냥 샴푸 액괴가 아니죠. 너무 간단하잖아요. 미역 샴푸 액괴입니다. 랩도 되고요. 얼마인지 마블링도 되고요. 보시듯이 색깔이 미역 같고 그래서 나왔습니다. 이거 그 만들 건데 그때 올렸었어요. 이거 대왕으로 만드는 거 거기다 추가한 거예요. 그 다음에 그거 다시 만든 거예요. 그때 이거 저 거대 만드는 거 다 썼잖아요. 그래서 이거 다시 만들 거예요. 랩도 이렇게 되고요. 랩도 되고 이렇게 거의 이렇게 엄청 좋은 액괴예요. 네, 그래서 이거 이렇게 두 개 같이 받아볼게요. 네, 그럼 점토연구소별빛이었습니다. 빠이빠이.